썸네일에 의한
썸네일을 위한
썸네일 쟁탈전 썸썸썸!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게임은 뭐죠?
믹스 노래 퀴즈! 믹스 노래 퀴즈는 개인전으로 진행됩니다. 동시에 들리는 세 곡을 맞추면 끝!
문제는 JYP 선배님들의 노래들 중에서 출제됩니다.
가장 많이 맞춘 두 명이 썸네일의 주인공이 됩니다.
자, 그럼 멤버들 모두 집중해서 게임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Let's go!
Let's go!
해원! 스트레이키즈 선배님들의 Back Door, Back Door, 트와이스 선배님의 Feel Special, 있지 선배님의 워너비.
아, 나 막 말하고 있었는데.
잘한다. 지우! 박진영 PD님의 어머님이 누구니? 규진.
릴리!
데이식스 선배님의
네.
안돼! 규진! 규진! 데이식스 선배님의 예뻤어. 그리고 그 박진영 PD님의 어머님이 누구니? 그리고 스키즈.
릴리!
스키즈.
박진영 PD님의 어머님이 누구니? 그 데이식스 선배님의 예뻤어? 트와이스 선배님의 What is Love?
네.
어?
정답.
와!
예, 짱이다.
네.
데이식스 선배님 예뻤어.
하나를. 다행이다. 릴리! 릴리! 깜짝이야. 2PM 선배님의 우리 집, 엔믹스의 O.O, 트와이스 선배님의 Scientist.
규진! 엔믹스 O.O 그리고 그 잠시만요. 엔믹스 O.O 그리고 저희 잠시만요. 지금 머릿속에 방금 분명히 생각났는데 머릿속에 해야 됐어요.
지니!
엔믹스 O.O 그 2PM 선배님의 우리 집 그리고 잠시만요. 아니요. 잠시만요. 잠시만, 잠깐, 나 분명히 있는데 그리고 미스 A 선배님의 터치.
정답.
와!
나 왜
예.
다들 귀가 열려 있구나.
네.
Yeah. 오늘이 오늘 기다렸어.
잠깐만.
내가 먼저 무섭다. 다 두고 봐.
지우! 지우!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의 그 뭐지? 머리 아프다! <laughs> 이거 뭐지? 아!
해원!
잠깐만!
몰라.
해원!
부작용!
해원!
땡. 시간 초과예요.
아이고.
데이식스 선배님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의 부작용.
나는 몰라.
미스에이 선배님의 Goodbye Baby Goodbye.
땡.
해원! Goodbye Baby Goodbye 그거 아니야? 지우! 해원! 아, 근데
지우! 데이식스 선배님의 한 페이지 될 수 있게, 그리고 스트레이키즈 선배님들의 부작용, 그리고 미스에이 선배님의 그 You Don't Love Me.
설윤! 미스에이, 릴리.
데이식스 선배님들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스트레이키즈 선배님들의 부작용, 미스에이 선배님들의 그 뭐냐 Bad Girl Good Girl.
아, 그러네.
와, 그게 들렸나? 진짜 안 들렸어.
맞아요. 설윤. 잠깐만, 뭐냐?
저도요.
<laughs> 그 뭐냐?
두 개 알겠는데.
그 있지 선배님들의 마피아, 그리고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의 뭐냐?
규진!
하나를 몰라. 나 두 개만 알아. 두 개만 알아요.
아, 다시
한 번만 들려주세요.
네, 다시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윤지, 아니 진.
규진!
스트레이키즈 선배님들의 신메뉴.
오.
해원!
해원이 제일 빨랐어요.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의 소리꾼.
아, 맞다.
있지 선배님의 Mafia in the Morning. Wow. 그리고 마지막 트와이스 선배님의 TT.
와,
신메뉴밖에 안 떠오르는 거야.
안
아니에요, 소리꾼.
릴리! 아, 일단 그 박진영 PD님 선배님이랑 박진영 PD님이랑 <laughs> 선미 선배님의 When We Disco랑 있지 선배님의 그 Not Shy, 그리고 갓세븐 선배님의
규진. 규진.
그 Lullaby?
아,
안돼!
와, Lullaby 짱
안돼!
대박.
다행이다.
세상에.
릴리! 갓세븐 선배님의 Just Right. 뭐야, 방금 알았는데, 15 and 선배님의
설윤. 그 뭐냐,
해원.
갓세븐.
갓세븐 선배님의 Just Right, 트와이스 선배님의 Alcohol Free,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서도 하나를 못 들었어.
아, 나 아는데.
나도 알아. 아, 릴리.
땡.
릴리. 그 원더걸스 선배님의
서윤.
틀렸어?
맞아. 아니, 맞아요, 맞아요.
원더걸스 선배님의 Goodbye Baby Goodbye.
해원! 해원! 트와이스 선배님의 Alcohol Free, 갓세븐 선배님의 Just Right, 원더걸스 선배님의 Be My Baby.
아.
Be My Baby.
그럼 썸네일의 주인공은 누구죠?
릴리!
해원!
예!
와우, 릴리 해원 썸네일의 주인공이 되셨는데 와, 기분이 어떠세요? 와, 일단 우리의 첫 데뷔 후 음방 무대 썸네일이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와, 맞죠, 맞죠.
너무너무 기쁩니다. 제가 좀 JYP 선배님들의 곡을 잘 알았나 봐요.
네,
맞아요.
네.
역시.
완전 짱!
맞아요.
저는 게임하면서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약간 생각보다 좀 잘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썸네일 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777번 봐도 또 보고 싶은 엔믹스의 O.O 무대는 어디서 볼 수 있죠? 바로
엔믹스가 눈이 커질 만큼 깜짝 놀라게 할 예정입니다.
목요일 저녁 6시 엠카로
달려 달려!
우리의 유토피아 엔믹스를 향해서
여기를 누르면 엔믹스의 O.O 무대를 볼 수 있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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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얼른 보세요.
엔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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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믹스.